이제 뭐 핵심적인 실전에 필요한 그 많이 쓰는 거 위주로 예, 좀 정리를 좀 한 거예요. 뒤에 보면 이제 실제 감명도 좀 할 거거든요. 하다가 내가 좀, 좀 추가적으로 설명을 드리기에 좋은 샘플이 있으면 예, 그때 또 제가 샘플 강의도 좀 하고 질문을 좀 많이 받을게요. 지금 시간은 이제 뭐 현장에서 이제 개업 위주로 들어가니까 좀 질문이나 이런 거 아니면 뭐 이렇게 좀 뭐 이렇게 질, 뭔가 애로가 있어 가지고 풀기가 조금 뭐 골치가 아픈 게 있으면 이제 같이 공유해 주시면 같이 풀어보고 음 그렇게 할게요. 아마 하면서 뭐 대운을 보는 거나 세운 보는 거나 예, 십이운성 붙이는 거나 이런 것들도 다 연습을 뭐 다 배운 거지만은 뭐 또 또 한 번 더 해볼 그 계획입니다. 우리 우리 앞에 그 화요일 반에서 쌤 세 분 오시고, 예, 그래갖고 이제 전체 아마 이게 수업이 이게 얼마나 갈지 모르겠어요. 이거는 뭐 수업이 진도가 있는 수업은 아닙니다. 하시다가 이제 더 이상 배울 게 없다 하면 안 오셔도 됩니다. <laughs> 이제 나는 끝이야 이러면 이제 안 오시면 되고, 아니면 이제 어쨌든 장수가 한 스물 몇 장 되니까 막 이왕 뭐 정리한 거 이거 다 정리하겠다 하면 막 끝까지 한번 가지고 가는 거고. 어, 하여튼 뭐 중간중간에 내가 또 이렇게 상담하면서 느꼈던 거나 뭐 이런 특이한 것들이 있으면 제가 또 추가로 또 몇 번 넣을 겁니다. 그, 그날 그날 또 뭐 이래 이래 또 번뜩이는 어떤 게 또 나오면, 음, 항상 이렇게 이 상담하면서 뭘 하다 보면 이제 경험이 좀 쌓이다 보면 좀 그 손님들 내지 오시는 분들 좀 이래 보면 좀 일관성이 좀 있거든요. 대략적으로. 그러니까 비즈니스 해가지고 뭐 사업을 좀 크게 일으켜 갖고 좀 돈이 많은 사주들도 있고, 좀 뭐 이게 좀 열심히 하는 거에 비하면 좀 작은 그릇도 있고, 근데 그거는 많이 이래 좀 보면 좀 대충 나와요. 그러니까 그 소위 말하는 이제 잘 나가는 사람들이나 부자 사주를 많이 보면 예, 어느 정도 이제 사주의 기본 그릇이 나오니까 그런 걸 이제 연습이 좀 많아야겠는데, 그럼 저하고 같이 수업하면서 내가 계속 얘기를 해드리면 이제 쌤들도 한번 참고해보고, 사람 욕심이 다 한도 끝도 없으니까요. 야, 내가 참 이 보면 별의별 사람들 다 오니까, 음, 사람, 이런 사람도 봤어요. 한 달에 한 기본적으로 뭐 한, 뭐 한 사, 오천 원 벌어야 밥은 먹고 살지 않냐. 그런 사람도 있고, 야, 그래도 공무원 하면서 한 달에 한 삼백만 벌어도 쓸 거 다 쓰고 여행 갈 거 다 여행 가고 이렇게 살기 좋은 나라가 대한민국입니다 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 편차에 대한 격차는 진짜 고민을 많이 해야 돼. 이 사람이 운이 안 좋다라는 게 알고 보면 진짜 운이 좋을 수도 있고, 운이 너무 좋다고 생각했는데 운이 안 좋을 수도 있고, 음. 그게 너무 다양하기 때문에, 예, 그거를 이제 그 막 이렇게 연습을 많이 하시면서 좀 분간을 그 많이 한번 해보십시오. 제가 그때 한번 말씀드렸죠. 한 달에 그 월세가 사억이 들어오는데 내 인생은 언제 풀리냐, 언제쯤이면 이 우울증 약을 안 먹을 수가 있냐. 아들은 서울대를 보내고 뭐 신랑하고도 좋아도 있죠. 그게 갱년기다. <laughs> 정답은 갱년기에 있다. 원래 팔자에 운은 좋은데 신체적인 나이를 어떻게 할 수는 없다. 감성이 예민하니까 그런 건데 좀, 좀 잘 뭐 이렇게 좀 찾고 가라고 뭐 했더만 막 하나도 안 맞다 하면서 가대. 그런 거는 또 있습니다. 아무리 사주를 대충 봤는데도 잘 본다는 사람이 있고, 예. 잘 봤다고 막 했는데 막, 막, 뭐, 뭐 미친 거 아니냐면서 막 가는 사람도 있고. <laughs> 하여튼 이쪽에 보러 오는 사람들이 원체 다양하니까 선생님들이 그런 거에 대해서 너무 이제 왔다 갔다 할 필요는 없습니다. 딱 명리학은 명리학적으로 보이는 것만큼만 얘기해 주면 돼요. 오버할 필요도 없고, 어, 내가 신수일에 올리는 것도 우리 신년 운세풀이 했잖아요. 그 신년 운세에서 진짜 띠만 정확하게 분석이 돼 갖고 때려도 열 개 중에 한 세 개, 네 개 맞으면 월일시라든지 깊이 있는 통변이 안 나가도 매년 물어오시는 분 많아요. 예, 띠만 딱 맞아도. 핵심적인 거는 띠에서 다 결정 나버리기 때문에. 그게 보면 뭐, 뭐, 우리가 솔직히 명리적으로 볼 때는 간단하게 본 건데, 보는 사람 입장에서는 와, 어떻게 저게, 예? 용선생 띠별 운세 했는데, 예, 오월 달에 뭐, 어? 저 외국에서 나무 목자 이씨 들어온다는데 어떻게 이씨를 만났네 이렇게 돼버린 거예요. 이런 것도 띠만 갖고 신사를 적용해도 얼마든지 맞추거든요. 이런 게 이 명리학에서는 딱 그냥 그 이론적으로 보이는 것만큼만 다 얘기를 해주면 그 중에 일부는 안 맞아도 일부는 또 정확하게 맞으니까, 예, 그런 게 이제 일종의 통변술로서 자꾸 확장이 되면 실력이 좀 막, 막 쌓이겠죠. 그거를 이제 연습을 많이 해보십시오.
그러고 뭐 하여튼 요새는 내가 또 이 몸이 좀 아프고 나서는 상담을 하면서 정말 따뜻한 상담을 하는데, 정말 가슴에 우리는 따뜻한 상담을 하니까 나도 기분이 좋고 듣는 사람들도 이제 좀 이렇게 고마워하고 하니까 쌤들도 이렇게 따뜻하게 있죠. 항상 하십시오. 예, 뭐 탁탁 거리지 말고, 예, 예, 하여튼 뭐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 한 달에 한 사, 오천만 원 버는데 언제 돈 벌겠나 이러면 복에 겨웠네 이런 말 하지 말라는 거예요. 예, 예. 꽃이 폈네 완전히 막 복에 겨워갖고 막 고생을 안 해봤네 이런 말 하지 말고, 뭐 한 백 평짜리 뭐 아파트에 마이바흐 타고 다녀도 언제 풀리냐 하면, 하, 선생님 건강관리 잘 하십시오 하면서 막 좋은 일 많이 하면 꽃이 필 겁니다. 막 전생에 복을 많이 받았습니다. 이렇게 얘기하있어요. 미친 거 아이가? 이러지 말고, 알겠죠? 그러면 손님 떨어지니까. 예, 이제 보시죠. 일가월 있죠. 일가월. 일가월. 어, 우리 연월 일시를 볼 때, 이, 이 시 맞습니까, 이거? 대충 보이소. 그 일과 월 관계죠. 여기서 말하면 이제 일하고 월하고 관계인데, 여기에 이제 충 하나 딱 들어오거나, 첫 번째. 두 번째는 예, 이게 월 일 관계가 형살이 붙어버리는 경우 있죠. 형살, 충형이 붙은 거고. 그 다음 세 번째가 원진되는 경우 있죠. 지금 진행되는 수업은 웬만하면 좀 외워야 됩니다. 근데 어제 쌤들이 이제 암기를 별로 안 좋아하고 막 뒤돌아서면 까먹었다 이러고 막 집에 가는 길에 까먹었다 이러고 배운 적이 없습니다 하면서 뭐 이러고, 전에는 보니까 뭐 금시초문입니다. 그래서 내가 이 설명을 하나씩 하는 겁니다. 이게 왜 그러냐. 요 세 가지 케이스입니다. 월과 일이 요런 관계가 있을 때 이제 에, 어떤 에, 에, 부모 관계에서의 이별수나, 아, 이걸 뭘로 보냐면 자수성가로 봐버려요. 우리 때는 이걸 그냥 외웠거든요. 누가 가르쳐 주는 사람들이 설명을 안 해주니까 고시 공부하듯이 외운 거예요. <laughs> 부모 이별 자수성가의 별은 일 번 충, 이 번 형, 삼 번 원진, 사 번 합 이래가지고, 그럼 사 번은 합이잖아요. 그럼 우리 같이 공부하는 형님들이 자, 객관식입니다. <laughs> 이러면 답은 사 번 이렇게 이렇게 했다니까요.
음.
이게 왜 그러냐면 잘 보세요. 이쪽 지역이 이게 연월일시에서 우리 금묘화실론 배웠죠. 금묘화실론이라고도 하고 뭐 쭉 남강방이나 이쪽 책 보면 이렇게 궁성론이라고도 하거든요. 이 궁성이라고 하죠. 연궁, 월궁, 일궁, 시궁. 근데 이게 이제 조상궁, 부모궁, 그다음 내 배우자궁, 자식궁으로도 보죠. 그러니까 연월 금묘화실을 보면 뿌리가 되고 싹이 되고 꽃이 되고 열매가 되는 거죠. 근데 여기서 말할 때 이거를 싹으로 보는 개념이 아니고 궁성으로 봐버리면 부모궁이죠. 자, 이렇게 접근하는 거예요. 이거를 궁성론의 입장에서 볼 때 이론적인 게 다 있습니다. 명리학의 궁성론이라는 이론이 있죠. 이게 우리 선생님들 공부할 때 잘 생각해보세요. 제가 이거 그 저기 연월일시에 대한 좌표, 이게 금묘화실론이 설명할 때 사주 해석의 한 칠 할은 칠 할은 금묘화실에 있다고 했죠. 칠 할이. 어느 위치에 어떤 글자가 어디에 있느냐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댔죠. 이거 우리 공부한 거 피드백 한번 해볼게요. 기일간이 태어났다. 어릴 때 애가 태어날 때 엄마의 젖을 먹는 거 있죠. 엄마한테 젖을 잘 먹고 성장을 해야 애가 야물 거 아닙니까? 엄마한테 또는 부모로부터 좋은 환경 속에서 잘 먹고 자란다. 그거를 육친에서 인성이랬죠. 자, 그러면 애가 태어나서 커가는 과정에 연월의 인성이 있다는 게 효율적일까요? 대문 밖에 있는 게 효율적일까요? 그렇지. 여기에 있는 인성은 얘가 부모로부터의 뭔가 좋은 교육이나 자양분을 잘 먹고 자랐습니다. 이거예요. 애기가 이렇게 우유 젖을 먹는 것과 같은데 이 여기에 인성 뭐랬죠? 다 큰 아이에게 젖을 먹이는 것과 같으니까 효율성이 너무 좋다 일 번. 효율성이 안 좋다 이 번. 일 분입니다. 이러면 안 됩니다. 효율성이 안 좋다는 얘기죠. 예. 필요한 게 필요한 위치에 있을 때 효율적인 게 명리학이에요. 우리 그것 때문에 금묘화실론을 한 달 동안 공부한 거예요. 이게. 이게 얼마나 중요한 개념이냐를. 분명히 이 멤버들 중에 한 명 정도는 금시초문입니다. 분명히 있을 겁니다. 에, 근데 내가 뭐 오늘부터 다 처음부터 돌아간다 생각하고 제가 드린 그 주옥 같은 자료와 동영상을 다시 반복하십시오. 금묘화실이 제일 중요합니다. 어느 위치에 있느냐 있죠. 여기에 있는 것보다는 여기 있는 게 나은 거예요. 근데 이 환경이 여기에 연에 있는 거는 다시 피드백합니다. 우리 처음 배울 때 연에 좋은 글자가 있다는 거는 무슨 의미를 했냐면 디엔에이예요. 디엔에이.
디엔에이. 그 있잖아요, 노래도. 디엔에이. 그, 그, 그 아이돌 있지? 방탄. 방탄의 디엔에이의 노래 가사의 이 디엔에이는 뭐냐면 부모 조상으로부터 물려받은 디엔에이인 거예요. 그게 연이랬죠. 그래서 연지가 나한테 연간이나 연지가 좋다라는 의미는요, 조상으로부터 디엔에이가 좋은 거예요. 소위 말하는 타고났네. 저 친구 저거 완전히 타고났네. 손흥민 저 발 빠른 거는 타고났네. 연이에요. 월은 환경이죠. 유전자적으로 손흥민이가 축구를 잘하는 건 타고난 거는 조상 인연이죠. 근데 부모 환경은 이거 큰 차이입니다. 컨테이너 박스에서 살았잖아요.
아.
손흥민이가 컨테이너 박스에 산 거는 부모 환경인 거고, 여기서 궁성론이 나오는 거예요. 부모궁에서의 복이 좋다고 보진 않지. 근데 디엔에이, 체력적인 거, 발이 빠른 거, 물론 아버지가 발이 빨랐다 하지만 그런 디엔에이적인 유전자는 분명히 연에 있어요. 이건 백발백중에 무조건 연에 있어요. 근데 월에 있다는 거는 부모로부터 좋은 교육적 환경을 잘 받았나? 부모가 좀 이렇게 잘 살았나? 이런 게 궁성이에요. 이게 연월시. 이거 한 달인, 한 달 동안 했습니다. 이것만. 요게 이제 월주의 환경인데, 이거는 뭐냐면 금묘화실이 아니고, 이게 뭐겠습니까? 금묘화실은 나의 성장 일대기야. 이거는 뭐야? 궁성론이죠. 접근법이 달라. 궁성론적인 접근법과 금묘화실적인 접근법은 달라. 나라는 기준을 볼 때 내가 싹을 틔어서 열, 꽃을 피우고 열매 맺는 건 내가 나의 성장기, 용선생의 성장 일대기고, 궁성은 환경이에요. 조상 환경, 디엔에이 노래도 있죠. 부모 환경, 손흥민 아빠 생각하면 되겠죠. 컨테이너 박스. 그 다음 일지는 뭡니까? 배우자궁이고, 시주는 자식이고, 이게 궁성, 환경이죠. 일간이 나를 중심으로 연궁, 월궁, 시궁의 환경을 보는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월은 뭐겠습니까? 부모는 뭡니까? 환경이죠. 환경적인 거예요. 그래서 이 환경을 보는 입장에서의 부모궁과 내가 대충을 해본 거야. 이건 구성학에서 말하는 대충. 구성학을 안 했죠. 근데 구성학 도사 한 명 있대 했죠. 어, 내가 요 강의 좀 해달라 했거든요. 부끄러워서 못하겠대.
왜요? 왜?
괜찮다 했어. 일단은 <laughs> 괜찮습니다, 지금. 근데 아는 게 별로 없는데. 완전히 구성학을 꿰뚫고 있습니다, 그분이. 내가 말했죠. 내가 맞춘 거. 그래서 요, 요게 대충을 받아버린 거예요. 월일이. 그러니까 부모 환경과 나라는 환경이 이 궁이 충이라는 대충을 받아버리니까 부모로부터 줄 수 있는 환경적인 게 제한되는 거예요. 이 부모 궁이 나에게 줄 수 있는 좋은 기운이 지지가 충받는 거예요. 이거는 천간이 아니고 지지입니다.
여기서 지지론이 나오죠. 지지는 뭐랬죠? 내가 살아가는 환경이랬죠. 실질적인 환경이 있죠. 여기서 실질적인 환경은 무조건 돈을 벌어라 했죠. 경제적인 거예요. 경제적인 게 월지와 시지의 부모궁이 충했다라는 거는 첫 번째 부부하고의 이별가를 부른다. 이건 뭐냐면 부모하고 이별한다는 거는 어릴 때부터 조실 부모도 됩니다. 이거는 조실 부모, 일찍 돌아가신다도 되고요. 내가 일찍 객지 원행도 됩니다. 이건 뭐냐? 부모 곁을 일찍 떠났다. 그 다음에 조실 부모했다라는 의미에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부모가 이별을 했거나 이혼을 했거나 약간 가정적인 환경이 불화도 됩니다. 음. 그 다음에 요거를 부모 이별이라는 요 타이틀에서 이제 용선생이 이제, 이제 내가 실무적으로 많이 봤을 때 실질적으로 요런 케이스도 많고, 그 다음에 부모로부터 받을 게 많지 않다도 돼. 왜냐면 이게 예를 들어 이런 거예요. 술인데 여기 진인 거예요. 이 진술충이 딱 됐죠. 근데 아버지가 뭘 이렇게 사업을 해서 어느 정도 성공가도를 잘 달린 거야. 그래갖고 자식한테 그걸 물려주려고 했는데 물려주기 직전에 망해버리거나, 물려주려고 했는데 실제 물려줄 게 없거나, 한때는 많았는데 결국 내가 받아 먹을 때, 내가 받아 먹을 때를 잘 보라는 거예요. 이거는 엄청난 상담이 됩니다. 부모로부터 내가 유산을 많이 받을 수 있겠습니까? 물어봤어. 근데 이게 자수성가의 에너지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 충은 부모와 내가 반대 방향이기 때문에. 그러면 받을 게 많지 않다고 보는 거지. 이렇게 좀 확장 해석을 해보라는 거예요. 아, 자수성가. 부모의 텃밭에서 내가 나온 거잖아요. 근데 부모궁의 환경이 나한테 딱히 좋은 환경을 제공 못했다는 거는 이 자수성가. 그 다음 형했다라는 거는 있죠. 이 형살이라는 것도 부모와 내가 형의 관계를 준 것도, 형은 뭐냐? 깎고 다듬는다. 뭔가 끄어버린다. 거기에 뭔가 이게 사단이 나는 거예요. 구설이 붙는 거거든요. 이것도 구설이나 잡음이 붙는 것도 형이에요. 이런 것들도 이제 실질적으로 많아요. 뭐 이런 경우입니다. 진월에 뭐 갑진일주. 이것도 편재의 자형이죠. 이런 것들도 부모궁과 내가 자형의 형태를 갖고 있는 것도 부모로부터 뭔가 받을 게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편재라서 실질적으로 받은 게 별로 없거나 자수성가라거나 이 형살의 관계를 자꾸 치니까 부딪히는 거야. 아, 나 집에 못 있겠다 떨어져 나왔던 거야. 이런 경우는 진진도 되고 인해 뭐 사도 됩니다. 이런 계사일주가 이렇게 인사형 맞죠? 이런 것도 부모하고 일찍 떨어져 나와. 형살이 자꾸 걸리니까.
붙으면 싸우고 막, 막 이런 거 있죠. 요런 경우는 예, 제가 본 두 가지 케이스는 자식이 그냥 부모하고 떨어져 살고 싶어하는 케이스가 있고, 아니면 부모가 자기 아들이나 자기 딸 막 뒤통수만 봐도 미워.
음.
이렇게 보내버리는 경우도 있어. 예. 그런 식으로도 많이 가요. 그래서 보통 요런 경우도 약간 좀 떨어져 사는 게 좀 일찍이 나와요. 제일 좋은 케이스는 고등학교 졸업하고 대학 갈 때 나가거나 취직이나 직장을 구할 때 있죠. 객지원행 나가버리는 기라. 그러면 요런 관계는 어떻게 해석을 합니까? 좀 떨어져 사는 게 좋다고 보겠지. 그러니까 이거를 옛날에는 이게 명리 쪽에서는 좀 굉장히, 굉장히 좀 이렇게 단호하게 얘기를 했어. 무조건 막 이거는 막, 막 안 좋다는 쪽이 너무 강했는데, 그걸 너무 그렇게까지 보지 말고, 다만 이게 인연관계가 원활하지 않은 거죠. 그러니까 부모로부터 물려받을 게 있는데, 아니면 부모가 어떤 사업을 하는데 그 사업을 받겠습니까? 충이나 형이나 원진이 있으면 못 받겠죠. 아, 못 받을 것 같다. 근데 줬는데요? 이러면 어떻게 할까요? 확장 해석해 보세요. 못 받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받은 거야. 자식이 다 팔아쁩니다. 예. 확장 해석을 하세요. 이게 에너지가 안 되는 에너지잖아. 근데 억지로 받은 거야. 그러면 뭐자? 내가 이걸 못 지켜낸다는 거지. 아이고 선생님 대운이 좋아가지고 뭐 대운이 좋아서 팔아갖고 모텔업을 하거나 룸살롱을 하거나 돈은 어쨌든 대운이 좋아서 번든 부모의 사업을 못 받는다 해요. 받으면 다 털어먹든지 팔아먹든지 하는데 이거는 막 너무 많이 봐가지고 그런 케이스는 너무 많이 봐갖고 막 팔자의 운을 안 봐도 그냥 막 부모가 했던 것을 물려받는 경우도 드물고 부모로부터 사업을 받는 것도 드물고 같이 사는 것도 드물고. 어 같이 사는데요 이러면 어떻게 할까요?
싸워.
싸우거나 심하면 아파.
음.
예, 수명이 짧아집니다. 예? 팔자를 봐야 되는데 자식이든 부모든 한쪽 기운을 쳐버려요. 그걸 무슨 관계다 한다? 용선색 십팔 번 시소관계. 예, 이건 내가 굉장히 많이 했죠. 그, 그, 이런 것도 시소관계. 그러니까 전에 저, 제 손님 중에 아버지가 나이 한 오십 먹은 자식을 막, 막 때려가면서 막 네가 사람이가 이러면서 막 맨날 어, 백순대 하면서 논다면서 막 이렇게 갈갔는데 그 아버지가 돌아가시니까 나이 오십 먹은 사람이 아버지 돌아가시고 난 이후부터 사업이 승승장구가 되더라. 시소관계. 요거 내가 설명 많이 했죠.
이런 관계들이 이제 다 있는 걸 볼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 팔자 보는 사람들은. 딱 이제 필드에 나가기 때문에. 그 다음에 원진관계 있죠. 뭔가 눈을 흘키고 보는 관계. 용선생 관계. 우리 집이 부모궁이 진이고 해수, 원진이죠. 어. 딱 걸리죠. 이것도 어릴 때네, 뭐 내, 내 신림동 갈 때 다 떨어져 살았잖아요. 예, 딱 들어가죠. 충형 원진. 요 세 글자가, 에, 요 세 가지의 유형에 들어가면 요 케이스가 열에 한 일곱 번 걸려요. 근데 무조건, 이거 보세요. 이게 무조건 백발백중은 아니더라도 받았는데 내가 유지를 못하거나 같이 사는데요, 아프거나 누가 하나 말아먹거나, 맞죠? 에너지를 절대 한 명한테 다 안 준다는 거예요. 상충한다는 거는, 형한다는 거는 꺾여버려요, 한쪽이. 형살도 몸이 아픈다, 돈이 깨진다, 원진도 마찬가지죠. 이게 요런 거를 보세요. 이 부모궁과 나와의 관계성입니다. 이런 경우는 이제 뭐 어떤 식으로 내가 머리에 정리를 해야 되냐면, 이게, 이게 있다라는 것만 딱 하면 머리에 이게 상담하다 안 떠오르잖아요. 그러면 제가 이제 지금 사주 상담할 때 어떻게 합니까? 전체 사주를 보는 게 있고 신수 상담을 하는 게 있잖아요. 근데 전체 사주를 어떻게 봅니까? 이 팔자 여덟 글자 전체를 그 사람이 타고난 구조적인 걸 분석해 주죠. 그때는 월과 일간을 중심으로 난강망으로 먼저 때리고 난 이후에 격을 보면서 구조적인 전체를 다 한번 종합적인 해석을 해줘요. 그 다음부터 설명을 할 때는 직업궁, 그 다음에 뭐 재산궁, 직업, 재산, 건강, 그 다음에 이 사람이 갖고 있는 대운, 이런 거 해석을 해갖고 전체적으로 설명을 해주겠죠. 그 다음에 필요한 게 이제 부모운, 이렇게 또 보겠죠. 이때 부모운을 볼 때 이 개념을 한번 생각해 보는 거예요. 주제별로. 직업을 볼 때 이 충관계를 해석해주고, 그 다음에 부모궁을 볼 때 이 충관계를 해석해주고. 신수는 간단하지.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 신수, 요것만 딱 바꾸면 되잖아요. 이런 거 하나도 안 보잖아요. 그러니까 신수 상담하는 게 훨씬 편하고, 전체 상담은 팔자를 다 분석해버리기 때문에. 맞죠? 난이도가 또 있단 말이에요, 이게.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한 주제별로 내가 이걸 바라볼 줄 알아야 돼. 자, 이번에는 재물이 어떤가를 딱 보고, 직업이 어떨까? 부모 환경은 좋은가? 또는 학업운이다. 그럼 학업운은 어떤가? 이렇게 하나씩 대입을 해갖고, 이 관계는 부모궁을 볼 때 활용하는 기법이죠.
여기에는 이게 지금 지지 대 지지관계, 충형 원진, 이 결국은 다 신살이죠. 이 세 개가 결국 다 신살입니다. 결국 타고난 바탕의 신살적 환경으로 부모궁을 보는 법인 거예요, 이게. 이런 거를 이해해 두면, 아, 이게 충형이라는 관계나 원진 관계가 이렇게 자수성가까지도 해석이 되는 이런 거야. 근데 쌤들이 지금 나한테 들으니까 이해가 가잖아요. 원진살이 무슨 자수성가야 이런다니까. 책에 그런 거 본 적이 없는데 또 이러면 한다니까. 그러니까 비법 노트를 했죠. <laughs> 법 하나 배웠죠. 원진살이 자수성가의 속성도 있다. 이게 지금 한 스물 몇 페이지 되면 뭐 한 일 년 해야 되는가? <laughs> 이제 하나 했나? <clears throat>